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스타벅스 드립백 커피와 리유저블 컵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한 커피와 컵의 완벽한 조화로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더욱 풍성한 커피 타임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스타벅스 다크로스트 아메리카노 스틱 원두커피 백 개 입으로 언제 어디서든 깊고 풍부한 스타벅스 커피의 풍미를 즐겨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커피 경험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스타벅스 프라푸치노 병커피 모카, 돌체, 카라멜 세 병씩 총 아홉 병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커피와 간식까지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십칠 퍼센트 할인에 이만 팔천구백 원으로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스타벅스 하우스블렌드 원두 일 점 일삼 킬로그램. 신선한 홀빈으로 깊고 풍부한 커피 향을 즐겨보세요. 매력적인 스타벅스 커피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스타벅스 카페라떼 열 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풍부한 스타벅스 커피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스타벅스 라떼.